요즘 할아버지가 할머니 꼬시는 법 일곱 가지. 말보다 눈빛으로 먼저 웃기. 요즘 할머니들은 말 잘하는 사람보다 표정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말 안 해도 눈웃음 한 번으로 참 편한 사람이네라는 인상을 줍니다. 첫인상 포인트. 밝은 인사, 살짝 고개 숙여 미소. 이게 시니어 세대에서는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예요. 건강 자랑은 NO, 함께 산책 제안이 최고. 나 아직 건강해. 이런 식의 자랑보다는 저기 벚꽃 핀데 한번 걸어가 볼까요? 처럼 함께 할 수 있는 제안이 훨씬 매력적입니다. 건강 자랑은 경쟁심을 불러일으키지만 같이 하자는 말은 연결을 만듭니다. 말할 때 너무 진지하지 말기. 요즘 할머니들은 인생 잔소리꾼을 제일 싫어합니다. 정치 이야기, 과거 자랑, 자식 이야기 전부 감점이에요. 대신 이런 가벼운 대화가 좋아요. 할머니, 그 머플러 색 참 잘 어울리네요. 오늘 바람이 좀 쌀쌀하죠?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작은 말 한마디가 인연의 시작이 됩니다. 약간의 배려 연기가 통한다. 진짜 연기가 아니라 살짝 과장된 젠틀함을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문을 열어준다. 의자를 살짝 빼준다. 무거운 걸 들어준다. 요즘 세대의 할머니들도 그 시절 신사다 싶으면 호감이 쓱 올라옵니다. 옷차림은 깔끔하게, 과하게 젊게는 금물. 요즘 할머니들은 단정하지만 센스 있는 옷차림을 제일 좋아합니다. 예, 흰 셔츠, 베이지 바지, 깔끔한 구두. 반대로 형형색색 셔츠, 반짝이는 모자, 젊어 보이려는 티나는 스타일은 오히려 허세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유머 한 스푼, 감성 한 방울. 가볍게 웃길 줄 아는 사람은 어디서나 사랑받습니다. 하지만 너무 유머러스하기만 하면 진중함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하면 완벽합니다. 제가 요즘 운동을 시작했어요. 근데 하루 했더니 근육통이 아니라 그냥 인생통이 왔네요. 웃음 유도 후. 그래도 같이 산책 나가면 통증이 덜하더라고요. 이런 유머 공감 조합이 가장 매력적입니다. 마지막은 관심 있는 듯 없는 듯. 할머니들이 제일 싫어하는 건 너무 들이대거나 연락을 집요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대신 오늘 얘기 즐거웠어요. 다음에 우연히 또 뵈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운을 주는 퇴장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머릿속에 남아요. 그 사람 괜찮았는데 하면서요. 나이가 들었다고 사랑이 멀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진짜 사랑할 줄 아는 때죠. 말보다 마음, 겉모습보다 배려. 그게 요즘 할아버지들이 할머니를 꼬시는 진짜 비법입니다.